때도 있었다. 뭐 정보인데 어떤 정보야? 왜 여기서 잘랐어? 또 다른 문장이 시작이 되잖아. 그치? 선생님들이 찾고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었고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었다. 그건 이제 그 발표하는 사람 마음이다 이거지. 어쨌든 간에 그 다음 문장 딱 보면 뭐 제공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었는데 그 다음엔 좋은 내용이 나오잖아. Energize, 활력을 불어넣다. re니까 다시 활력을 불어넣었다 이 말이 선생님들에게. 그들 각각의 분야에서 선생님들에게 어떤 다시금 계속해서 활력소를 불러일으켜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A에 들어가는 건 문맥적으로 봤을 때 조금 반대의 내용일 거야. 그래서 답 먼저 보면 however에 해당되는 일 번 아니면 이 번이 되겠지. 뭐 지금 표시는 안 돼 있는데. 자, 그 다음. 어, 이게 A가 아니라 B네. 어. 자, 그 다음에 이 동료들, colleagues 하면 동료지. 동료들과 함께 참석했을 때. 참석하다니까 attending 같지만 절대 안 돼. 뭐 두 가지 이유인데 첫 번째, attend는 참석하다란 타동사야. 지금 목적어 있어 없어? 얘는 얘는 with 거야. attend랑 상관이 없는 거야. 전치사의 목적어잖아. 목적어 없지. 목적어가 없다는 거는 수동으로 쓰였다는 거야. 타동사가 목적어가 없다는 거는 그건 무조건 수동으로 쓰였다는 거야. 그다음 두 번째, 선생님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게 아니라 아까 어떤 그 기관 조직에서 그걸 만들고 선생님들은 뭐 마지못해 이제 끌려가는 거지 뭐. 어? 가기 싫지, 놀고 싶지 뭐. 주말에 쉬고 싶고. 어. 어쨌든 간에 해석은 그냥 참석할 때라고 해석하지만 분명한 건 문법적으로 동료들과 함께 참석할 때. 하지만 수동으로 해석해야 돼. 아니, 수동적인 개념을 우리가 이해해야 돼. 그들은 매우 이익이 되더라 이 말이지. 뭐 때문에? 또 다른 문장 시작하지. 얘 뭐야? Tends to occur가 동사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앞에 선행사 수식. 발생하는 경향, 생겨날 수 있는 어떤 경향이 있는 협력의 수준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 가면 다 동료 교사들, 물론 모를 수도 있지만 교사라는 어떤 하나의 타이틀 때문에 금방 친해진단 말이야, 사실은. 응, 다 사범대 나오고 현직 교사고 이 발생할 발생하는 성향이 있는, 이 생겨나는 성향이 있는 어떤 협력의 수준, 레벨 덕택에 매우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참여하는 거야, 선생님들이.
자, 뭐 엔에스티에이 고유명사니까 해석할 필요 없고, 이건 주최해, 뭐 몇몇 학회를 주최해. 매년 전국에서. 그러니까 전국에서라고 얘기했지만 지금 엔에스티이, 뭐 티에이 이런 거 보니까 미국이겠지. 그러니까 어때? 미국이 땅이 크잖아. 그러니까 전국이라 그래도 우리 개념에서 보면 세계야, 세상. 왜냐면 엘에이에서 뉴욕까지, 서부에서 동부까지 비행기 타고 뭐 일곱 시간 이렇게 가는데 한 국가에서 일곱 시간, 네 시간인가? 됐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금, 지금은 이제 전국적인 거지만 왜 마찬가지로 하면 이번에는 개별적인 주, 이번엔 전국이 아니라 개별적인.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해서 일 번. 그러니까 전국적인 것도 있지만 주마다 하는 개별적인 주 과학 조직, 과학협회, 뭐 예를 들면 뭐 Minnesota Science Teachers Association, 고유 명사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 개별적인 주, 뭐 미국이 주가 거의 오십 개 있잖아. 그 개별적인 주 과학 어떤 협회 조직들 또한 연례 회의를 제공해 줍니다. 어떤 여러분 집에 좀 더 가까울지도 모를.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왜냐면 주마다도 개최를 하니까. 어, 우리 주에서도 개최하네? 또는 어, 경기도에서도 개최하네? 그치? 어, 서울에서도 개최하네? 그럼 거기 참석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왜 similarly야? 전국에서도 개최하지만 마찬가지로 하지만 이라고 쓰면 해석은 했지만 각각 주, 각각 도, 각각 지역, 각각 시에서도 개최한다 이 말이지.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그래서 similarly에서 답은 일 번 잡아주면 되는 거야. 음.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몇 강이야? 오늘 구, 십 강 올렸으니까 십일, 십이 올리도록 할게요. 수고했다, 얘들아.